Hi, 리비입니다. 오늘은 해장윗미 쌀국수 편입니다. 오늘도 배민이랑 마켓컬리에서 구할 수 있는 것들로 쌀국수 4종류 준비했고요. 그 스토어팜이나 너무 약간 직구 요런 데서 사는 것들은 대용량으로 팔거나 사기가 좀 번거롭길래 부득이하게 마켓컬리랑 배민 비마트를 주로 이용을 했습니다. 일단 여기서부터 에머이 소고기 쌀국수, 그리고 을지깐깐 소고기 포보 쌀국수, 마이하노이 고기폭탄 쌀국수, 소이연남 태국 쌀국수까지 4종류 있고요. 4종류 중에 요거 하나만 2인분짜리고 나머지는 1인분씩이에요. 그래가지고 요거부터 먼저 한번 끓여볼게요. 에머이 소고기 쌀국수. 요거는 추천이 되게 많았거든요. 면과 고명 냉동으로 하나씩이랑 소스가 하나씩 들었습니다. 이렇게 에머이 쌀국수입니다. 와, 진짜. 숙주랑 고수. 아, 고수 안 탄 부분을 먼저 먹어봤어야 되는데. 으아, 씨. 일단 고수 안 섞은 부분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얘가 하나에 거의 한 280 칼로리밖에 안 했었고 너무 얘만 해동을 안 해도 됐었거든요. 해동도 안 해도 되고 되게 간편하고 가볍게 나와요, 얘는. 딱 진짜 속 뒤집어지려고 할 때 간편하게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서 편하게 해장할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해선장이고요. 이쪽은 스리라차 소스예요. 해선장 지금 좀 넣어줬거든요. 해선장 넣어서도 먹어볼게요. 확실히 고수 들어갔을 때 한 번 깊어지고 해선장 들어갔을 때 또 한 번 깊어지고. 고기는 별로 안 들었습니다.
다음은 을지깐깐 포보 소고기 쌀국수. 여기서부터는 이제 1인분씩이에요. 1인분씩이고, 오, 얘는 육수가 조금 더 제대로인 것 같아요. 고기도 제대로고 쌀국수면도 이렇게 들었고 후레이크도 같이 들어있네요. 얘도 빨리 끓여서 갖고 올게요. 이번에는 을지깐깐 포보 소고기 쌀국수입니다. 여기는 숙주가 좀 들었어요. 에머이에는 숙주는 안 보였고 양파랑 소고기가 보였는데 여기는 위에 고명 조금이랑 고기도 조금 더 많이 들었고요. 양파 그리고 숙주나물이 조금씩 들었습니다. 얘는 그러면 숙주 넣지 말고 먼저 먹어볼게요. 얘는 면이 더 똥똥하고 얇은 쌀국수 면이에요. 또 숙주 살짝이랑 고수 살짝 넣어서 먹어볼게요. 근데 아까 에머이 국물이 되게 맑다고 생각했는데 아까 에머이가 그렇게 맑은 것도 아니었나 싶은 게 국물이 맑기는 얘가 더 맑은 것 같아요. 맑은데 향은 뭔가 얘가 더 있는 느낌? 얘는 아까 그 에머이 쌀국수보다 향신료 맛이 좀 더 있는 느낌이에요. 에머이는 약간 한국화된 고기 국물 쌀국수 느낌? 요 을지깐깐 이 친구는 이름은 을지인데 조금 더 외국적인 향이 나는 느낌. 그리고 위에 띄운 이 튀김 고명 때문인지 몰라도 살짝 그 튀김 기름 맛 그런 느낌도 납니다. 요거는 뒷면에 레몬즙을 조금 넣어 먹으면 더 맛있다고 쓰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살짝만. 확실히 레몬즙 들어가니까 새콤함에서 오는 감칠맛이 또 있거든요. 그게 더해지니까 맛있네. 얘는 청양고추 넣고 살짝 매콤새콤하게 그렇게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마이하노이 고기폭탄 쌀국수입니다. 오, 이렇게 딱 두 개 들었습니다. 고기폭탄이라고 하는데 진짜로 고기 엄청 많이 들었네? 그리고 이 친구만 칼로리 보이세요? 이 친구만 칼로리가 693칼로리예요. 얘 혼자 700칼로리. <laughs> 일단 얘도 얼른 한번 끓여볼게요.
일단 이 친구 별 반 개 빼고 갑니다. 야, 끓이는 게 너무 힘들다. 에머이에 별 반 개 추가 갑니다. 에머이는 여러분 처음에 끓일 때 그냥 육수 끓이다가 거기다 면 넣으면 됐잖아요. 거기서 한 스텝이 추가됐어.
면을 따로 끓이고 국물을 끓인 다음에 그 다음에 면을 헹궈서 다시 면을 국물에 넣고 다시 끓여야 돼.
내가 지금 해장 때문에 숙취 때문에 뒤지겠는데 이 스텝을 언제 다 밟고 있냐고. 지금까지 쌀국수 친구들은 고기가 들은 듯 말 듯 들었는데 얘는 좀 그래도 고기가 제대로 들어있어요. 이렇게. 얘가 제일 짜요. 얘도 굳이 따지자면은 에머이보다 살짝 맑은 편인 것 같거든요. 맑은 편의 국물인데 조금 더 자극적이다. 이 친구의 차별점인 고기. 해선장 어서 오고, 얘도 레몬즙 조금 뿌려주자. 아우, 마지막으로 소이연남의 태국 소고기 쌀국수입니다. 얘를 마지막 순서로 먹을 수밖에 없었던 게 지금까지 먹은 애들은 다 베트남식 쌀국수였잖아요. 얘만 태국식 쌀국수예요. 그리고 태국식 쌀국수는 제가 알기로 조금 매콤한 것 같거든요. 매콤한 느낌으로 되어 있을 텐데 얘가 앞에 나오면 뒤에 친구들이 페널티를 받을까봐 뒤로 뺐습니다. 얘는 국물부터가 뭔가 색깔이 심상치 않아. 얘도 국물 따로 있고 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후레이크가 있는데 이것도 한번 끓여와 볼게요. 마지막 베트남식 쌀국수들이 소고기가 약간 저며서 들어간 거랑 다르게 이렇게 블럭 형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국물이 제일 눈에 띄게 차이가 나는데 이게 뭔 맛이요? 한방. 어잉? 일단 안 맵거든요? 난 얘가 매운 쌀국수일 줄 알고 제일 뒤로 뺀 거였는데 맵지 않아요, 전혀. 나무 맛 나는데? 나무 껍질 맛? 나무 끓인 것 같은 <laughs> 맛. 어? 약재 맛! 이 마늘 후레이크 때문에 일단 마늘 맛은 좀 납니다. 뭐지? 면이 다른 애들보다도 더 얇아요. 얇은데 얘는 똥똥하지도 않아서 면이 매가리가 없어, 일단. 약재. 고수를 좀 넣어보고. 뭐야? 이걸 무슨 맛으로 먹어야 되는 거지? 퍽퍽해라. 향신료를 걱정하시는 분들이라면 얘를 편하게 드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얘가 향신료 향이 아니라 진짜 한방 한약재 맛이 나요. 네, 이렇게 쌀국수 4가지 종류 먹어봤습니다. 4가지 종류 중에서 제일 제 취향, 맛으로 제 취향이었던 거는 을지깐깐. 제가 향신료를 좋아해서 그 향신료스러운 맛이 나는 게 제일 제 취향이었어요. 근데 앞으로 집에서 쌀국수를 평생 숙취 있을 때 하나밖에 못 끓여 먹는다 그러면 에머이를 끓여 먹을 것 같기는 해요. <laughs> 왜냐면 에머이가 끓이는 게 너무 쉬워. 심지어 국물 맛은 에머이가 제일 진했거든요. 그러니까 에머이를 안 먹을 이유가 없다. 다시 한번 모든 리뷰에는 제 주관이 왕왕 들어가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제가 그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신 것 중에서 1등이 나올 시에는 제일 먼저 추천해주신 한 분께 기프티콘이나 상품 보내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제일 먼저 에머이를 추천해주신 분이 이분이세요. <laughs> 짬뽕편에 댓글 달아주셨는데 이분께 제가 DM을 주시거나 이메일을 주시면 커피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제일 먼저 추천한 상품이 1등이 됐다 그러면 이렇게 조그만한 기프티콘이라도 보내드릴 테니까 추천 여러분 맛있는 거 많이 해주세요. 네, 그러면 오늘 해장윗미 쌀국수 편은 여기까지일 것 같고요. 다음부터의 해장윗미는 절대로 끓여 먹는 걸 하더라도 절대로 시원한 거 해야지. 무조건 뜨거운 거 안 해야지. 아우, 더워 죽는 줄 알았어 오늘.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끝. 아, 좋아요랑 구독 여러분 잊지 말아주세요. 끝! 진짜 끝! Bye!
Yeah, intuition, just wanna follow intuition. All my senses tell me I know what you've been thinking. I've been feeling, what if we